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채널을 잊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트랜서핑 강독은요, 페이지 135페이지에 왔습니다. 소제목이 신기루라는 것인데요. 신기루. 계속 우리는 영혼과 마음의 일치, 영혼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신기루인데요. 이것은 다른 말로요, 함정이라고 보셔도 돼요. 신기루라는 것은 있는 줄 알고 쫓아갔더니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그냥 속이는 게 아니라 화려한 모습으로 우리를 속입니다. 그래서 유혹을 하죠. 붙잡고 싶고 갖고 싶고 머물고 싶고, 그래서 쫓아갔는데 잡을 수 없고, 잡았는데 잡힌 게 없고, 무지개를 쫓는 것과 같은 그런 것인데요. 다른 말로 함정이다. 그럼 이 함정은 누가 파놨을까? 이 신기루는 누가 이 신기루를 가지고 노는가? 그것은 pendulum입니다. Pendulum이 신기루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기루를 쫓습니다. 다른 말로 이것은 환상이 되겠죠. 환상을 쫓고 그러다 함정에 빠집니다. 이것이 신기루라는 소제목에서 말하는 내용인데요. 그 함정을 어디에 파놓는가? 그것은 바로 영혼을 인식하지 못하도록, 영혼을 잠식시키도록 우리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생각 속에 주입하는 것이죠. 이곳에 신기루를 주입해서 우리에게 거짓 욕망을 만들어내고 그 거짓 욕망을 추구하게 만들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쫓으니까 당연한 것인 줄 알고, 또 거기서 뒤처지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거기서 벗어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그냥 그 대열에 합류합니다. 눈 떠서 이 땅에서 살면서 이 땅을 떠날 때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한 pendulum의 신기루를 쫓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맹목인 것 같은데 또 나름대로의 목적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고요. 나름대로 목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pendulum이 만들어 놓은 신기루다. 그리고 하나의 규칙을 만들어내고 이 규칙을 위반하면 이단아로 취급을 해서 딸을 시키죠. 그래서 이 규칙 안에 들어감으로써 마음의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것을 벗어나는 것은 엄두를 내지 못하는데요.
그렇게 함으로써 pendulum은 하나의 시스템을 만들어내서 자연스럽게 이 시스템을 굴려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대량으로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혼이 깨어남으로써 이 영혼의 고유의 빛깔이 나타나고 고유의 창조성이 나타나는 것을 이 pendulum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끊임없이 이것을 가로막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pendulum의 질서 안에서도 나름대로 많은 좀비 꼭두각시들이 끊임없이 이것을 추구할 수 있게끔 미끼를 던지죠. 그 미끼가 바로 스타라는 것입니다. Pendulum이 만들어낸 스타. Pendulum이 만들어낸 스타가 있죠. 그리고 그 스타를 지지하는 팬들이 있죠. 지지 세력들이 있죠. Pendulum이 만들어낸 스타는 모든 스타들을 pendulum의 에너지 영향권 안에 둡니다. 그것은 pendulum이 만들어낸 규칙에서 벗어나면 언제든지 내동댕이 쳐질 수 있는 위험부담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pendulum이 만들어낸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pendulum의 규칙을 철저히 따라줘야 됩니다. 그것을 대가로 pendulum은 스타로 등극을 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많은 무리들은 이 스타가 되기 위해 여전히 다름질을 합니다. 이것이 이 시스템이고요. 이 pendulum의 시스템에서 이 스타에 대한 환상을 집어넣는 것이 바로 신기루고요. 이 신기루는 뭘 통해서 뿌려지느냐? 온갖 미디어 매체, 예능을 통해서 뿌려집니다. 광고를 통해서 뿌려집니다. 기사를 통해서 뿌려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이러한 스타를 동경하게 되고 열광하게 되고 꿈꾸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 질서를 따라 경쟁 대열에 들어가서 성공하기 위한 그러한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달려들게 됩니다. 이것이 신기루라는 것을 이제 명확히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기루. 우리가 쫓아온 것이 신기루였다. 내가 욕망했던 것, 내가 꿈꿨던 것이 한낱 신기루였다. 과연 그것이 실제가 아니라 pendulum이 나를 속이는 신기루였다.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 이것이 트랜서핑으로 나가기 위한 우리의 깨어남의 전 단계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대표적으로 이 스타들에게는 무엇을 pendulum이 선사를 합니까? 바로 성공이라는 것인데 그 성공을 얻게 되면 동시에 이 성공의 의미가 뭐예요? 이것은 부와 명예가 되겠죠. 또 요즘에는 이 부, 돈이라는 것이 권력을 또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부와 명예와 권력.
이것을 다 충족시켜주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 돈을 벌려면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고 존경을 받고 명예를 얻으려면 교사가 되고 권력을 얻으려면 뭐 정치를 해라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다 여기에 모아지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돈으로 통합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년 전에는 아이들한테 물어보면은 장래 희망이 뭐냐 그러면은 건물주가 되겠다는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요즘에는 유튜버 된다면서요. 워낙 또 이걸로 돈 버는 걸 많이 봐서. 그 다음에 연예인도 있었고요. 그죠? 이 공통점이 뭐죠? 돈입니다. 돈. 실제로 제가 예전에 어떤 초등학생한테 얘기하다가 그 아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걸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돈이면 된다는 거예요. 돈이면 명예도 얻을 수 있고 권력도 얻을 수 있고 모든 것은 힘이 돈에서 나온다. 초등학생이 그런 얘기를 해요. 초등학생이. 이 참 걱정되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pendulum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단적인 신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돈을 나쁘게 본다는 뜻이 아니라요. pendulum이 심어주는 신기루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pendulum은 부와 명예와 권력을 사용해서 성공이라는 미명하에 스타를 띄워줌으로 인해서 이것을 선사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추구하게 만들죠. 그리고 이것이 없으면 힘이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것이 없으면 힘이 없고, 이것이 없으면 행복이 없고, 이것이 없으면 불행하고, 이것이 있으면 힘이 있고, 이것이 있으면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고, 마치 이것이 어떤 마법 도구를 얻는 것 같은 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스타덤에 등극하는 순간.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스타 되려고 하고 유튜버로 스타 되려고 하고, 그래서 그 스타가 됨으로써 이것을 얻고자 하는, 그러면 곧 내 삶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신기루라는 것이죠. 누누이 얘기하지만 돈이 필요 없다는 것도 아니고 스타가 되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김연아 같은 그러한 스타, 체육 스타들 훌륭하잖아요. 스타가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의 스타가 되느냐. 나의 영혼이 깨어남으로, 나의 영혼의 빛깔을 발함으로, 내가 창조성을 발함으로 고유의 나만의 길을 만들어내는, 누가 대체할 수 없는 나의 길을 보여줌으로써 스타가 되는, 이러한 pendulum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스타가 되는 것이냐, 아니면 pendulum이 만들어 놓은 그 뿌려놓은 신기루에 사로잡혀서 스타가 되기 위해서 애를 쓰느냐. 거기에는 많은 함정이 있다. 우리는 이 함정에 빠질 각오를 하고 덤벼들어야 돼요. 그리고 성공을 하더라도 더 큰 함정이 밑에 깔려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오면 더 큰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안 내려오려고 계속 이 스타덤을 유지하기 위해서 pendulum의 규칙을 위해서 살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 스타들의 괴로움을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잘 구분을 해야 된다. 성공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지만 이러한 신기루와 함정, 환상에 빠진 성공과 신기루와 함정과 환상에 빠진 부는 반드시 큰 함정에, 소용돌이에 빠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신기루라는 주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단어를 여기서 이제 기억하면 좋은 게 뭐냐면, 핵심적으로 기억하면 좋은 게 문장에서 이제 나오는데요. 각자의 스타 섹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게 뭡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이 영혼은 경쟁이 없다. 모든 사람의 영혼은 고귀하고 모든 사람의 영혼은 저마다 고유의 빛깔이 있고 모든 사람의 영혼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서로에게 해를 입히지 않고 손해를 주지 않는다. 예. 이 경쟁 구도와는 다르다. 그래서 각자의 스타 섹터라는 것은 영혼의 깨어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창조적 에너지의 빛을 발하는 것, 그러함으로써 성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중거울 너머 가능태 공간이 있죠. 이 가능태 공간에 무한대의 가능성의 공간이 존재한다고 그랬죠. 이곳에 여러분들이 무수한 나가 동시에 존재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곳에 어느 한 곳에는 여러분들의 이 스타 섹터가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스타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가능성으로만 존재할 것이냐 아니면 이것을 현실로 가져올 것이냐 하는 것은 이러한 pendulum의 규칙에 복무하는 데 달려있지 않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깨우고 그 빛깔을 발하는 데 달려있다는 것이죠. 그 영혼을 깨우고 영혼과 마음이 일치된 상태에서 스타 섹터를 가져오는 것에 달려있다. 이렇게 성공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성공이라고 그러죠. 여러 가지 함정이 없는 겁니다. 함정이 없는 사람들은 굴곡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고요. 계속 롱런하는 그러한 성공을 보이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연예인 중에서, 가수 중에서도, 유명인들 중에서도 굴곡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큰 기복 없이 꾸준히 이 스타성을 유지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죽어서도 거장으로 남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그 차이가 벌어지는 걸까요? 그것이 바로 어디로부터 나온 창조냐, 낡은 벽돌에서 지어낸 pendulum이 만들어낸 스타이냐, 아니면 나의 영혼의 빛깔을 깨워서 외부 의도를 사용해서 나만의 스타 섹터를 현실화시킨 나의 고유의 창조성을 발현한 그러한 성공이냐, 그 스타의 길에 들어선 거냐, 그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예능에만 해당하는, 예술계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소위 전문가라고 하고 또는 고수라고도 하죠. 하다못해 우리가 빵 하나를 만든다 하더라도 남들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나만의 그러한 제빵 기술을 가질 수가 있죠. 그리고 사업을 하나 하더라도, 가게 하나를 하더라도, 음식을 하나 팔더라도 나만의 고유의 에너지가 들어간 음식점은요, 다른 사람이 절대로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맛이 똑같다 하더라도요, 더 옆 건물이 안락하고 편하고 가격이 싸면서 맛도 좋고 심지어 영양가도 있고 한데 이상하게 이 집이 잘 되는 이유. 그게 바로 에너지라는 거예요. 어떤 곳은 심지어 입지가 좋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곳에 사람들이 애써서 와요, 전국에서. 왜 그럴까요? 그게 바로 고유의 에너지라는 겁니다. 그 고유의 에너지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자성을 띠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오고요. 그리고 입으로 입으로 소문을 냅니다. 스스로 마케팅을 하게 되는 거죠. 입소문 마케팅을. 애쓰지 않아도 오는 겁니다. 바로 잘 차려놓은 상태죠. 팔아달라고 돌아다니는 것과 잘 차려놓고 기다리니까 사람들이 오는 것과 그 차이를 아시겠죠? 어떤 걸 원하십니까? 내가 잘 갖추고 있고 내가 잘 에너지를 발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오는 것과 내가 사람들 찾아가서 나 좀 만나주세요, 나 좀 알아주세요, 나 좀 사주세요 이러면서 명함 돌렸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잘 안 와요. 그 불안하잖아요. 어떤 차이일까요? 바로 에너지의 차이고 머리냐 영혼이냐의 차이고 이 자성의 차이인 것이죠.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이겁니다. 뭐 이렇게 해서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그것은 지속 가능한 성공이 아니기 때문에 끊임없이 누군가가 모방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항상 불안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성공, 영혼의 깨어남으로 인한 성공은요, 나만의 스타 섹터를 현실로 가져온 성공은요, 전혀 누군가의 경쟁이나 뭐 시기나 이런 것을 연연하지 않아요. 심지어 아낌없이 퍼줘도 전혀 불안해하지 않아요. 왠지 아세요? 아무리 모방하려고 해도 이 영혼의 빛깔은 모방할 수가 없어요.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도 그 사람의 에너지는 모방할 수 없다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한참 강의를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강의 자료를 만들고 하면은 항상 두 가지 양상이 있죠. 하나는 강의 장소에서 이 강연이 끝나거나 쉬는 시간이 되면 USB를 들고 <laughs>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저 이 강의 자료 좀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아예 제가 화면 띄워놓고 알아서 가져가라고 그래요. 옛날엔 보내줬는데 이제 그게 이제 번거로우니까 화면 띄워놓고 알아서 가져가십시오. 그럼 줄을 탁 씁니다. 그리고 또 한 측면은 이제 그 강사들의 세계도 있단 말이에요. 이쪽에 강사들의 세계. 거기서도 더 좋은 어떤 강의 자료를 만든다던가 정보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괜찮은 게 있다 그러면은 이걸 이제 갖기를 원해요. 어떤 분은 직접 요구하고 어떤 분은 넌지시 요구하고, 예, 어떤 분은 바라는 눈빛을 주고 이러는데 그냥 줍니다. 그냥 다 가져가라고. 그리고 더 자세히 알려줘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게 보통은 사람들이 손실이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이렇게 귀한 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이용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 저작권 문제라는 것은 우리가 철저히 해야 되는 문제가 있죠, 물론. 그런데 이제 다른 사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 영혼과 마음의 측면에서 얘기하는 건데, 이것을 막 퍼주는 이유가 뭐냐면 마음껏 갖다 쓰라고 해도요, 실제로 그렇게 쓰질 못해요. 내 마음의 주파수에서 나온 결과물은 사람들이 같은 에너지를 갖지 않는 한 그것을 아무리 가져다 써도 똑같은 에너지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처칠이 몇 마디 연설 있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마 그랬을 거예요. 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몇 마디 한 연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얼마나 큰 울림을 줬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똑같이 목소리까지 흉내내서 한다고 하더라도 그 에너지가 안 나온다고요. 그 삶이 담보돼서 나오는 음성이라는 거죠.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이 따라오고 모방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가 않는 것이죠. 질투 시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혼의 세계에서는 남들이 성공하고 남들이 잘 된다고 그래서 내가 불안해할 이유도 없고요. 내가 피해 손해볼 이유도 없고요. 그래서 시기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나만의 고유의 길이 있고 너는 너만의 고유의 길이 있고 그 길은 서로 상충하지 않고 부딪히지도 않고 잘 조화되게 돼 있다는 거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전혀. 네. 그러니까 남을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남들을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남들이 어땠건 저땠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내 내면의 소리를 듣고 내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정답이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신기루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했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보충 그리고 정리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루, 여러분들 삶에 어떠한 신기루를 쫓고 또 붙잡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오늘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으로 삼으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그것이 과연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온 여러분들의 목표인지, 나만의 동기부여가 된 것인지, 아니면 형성이 된 타인으로부터 주입된 또는 강요된 것들을 마지못해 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설령 남들이 만들어 놓은 pendulum 체제 안에서 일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에너지 소진되지 않는 상태에서 트랜서핑의 위치에서 pendulum에 복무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이것은 내 목표가 아닌데 하면서 그것을 전면 부인하는 그런 필요도 없다는 것도 아울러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우리의 영혼의 소리를 따라서 우리의 길을 가겠지만 지금 당장 그것이 명확하지 않고 들리지 않고 또는 사정상 pendulum의 체제 안에 있어야 한다면 그것을 부인할 필요는 없다. 다만 pendulum의 영향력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pendulum의 이치를 내가 역이용함으로써 오히려 pendulum 내에서 내가 스타가 될 수 있는 길을 만드는 것, 트랜서핑을 이용해서도 가능하거든요. 어느 정도. pendulum의 영향권을 완전히 벗어날 수도 없거니와 전면적으로 pendulum 모두가 다 우리에게 해를 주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 어떠한 pendulum은 우리에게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pendulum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이 pendulum을 너무 두려워하거나 경시하지 마시고 잘 알고 이해하고 방어하고 그것이 우리가 트랜서핑을 하는 것입니다. 바다에 파도가 있는 것을 우리는 없앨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는 파도를 탈 수 있고 또 거기서 마음껏 헤엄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것을 명심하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책을 보면서 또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